앞마당 정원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쁜 집입니다. 현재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5m 도로에 접해 있고 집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은 게 인상적입니다. 이 정도면 주변 정리할 것도 없이 몸만 들어가서 살면 될 듯 한데요. 땅 179평, 건물 30평으로 적지 않은 평수입니다. 무엇보다도 권리관계가 깔끔해서 초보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물건인데요. 저렴하면서 수리 부담 없는 컨디션 좋은 전원주택 찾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전원 단지를 왔어요. 그 위에서 봤을 때 뭐 중간중간에 이제 집이 안 지어진 집들도 있긴 한데요. 너무나 이제 그 풍경이 좋습니다. 실제 여기 이제 위에서 드론을 봤을 때 이 정도인데, 이렇게 현장 가서 보면요, 온통 이제 주변이 전원 단지들로 좀 되어 있고, 올라가는 길마다 이제 길이 여기가 한 4m 정도 되는 아스팔트 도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길이 잘 큼지막하게 잘 닦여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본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길에 접해 있습니다. 바로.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렇게 돌길로 이렇게 길을 내었는데요. 여기 쭉 따라가다 보면 주 출입문 현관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땅이 넓게 직사각형으로 잘 빠졌고요. 이제 한 180평 정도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앞마당이 굉장히 큽니다. 조경수도 조경수지만요. 앞마당이 크고 관리가 좀 전체적으로 잘 돼 있어서 이 정도면은 사실 뭐 따로 수리나 그 다음에 주변 정리할 것도 없이 그냥 몸만 들어와서 살면 될 정도의 컨디션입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앞서 얘기한 것처럼 원래 이제 한번 다뤘던 물건이긴 해요. 근데 이제 그때도 뭐 저렴해졌는데요. 이번에는 한 번 더 유찰이 되면서 이 동네가 그 한 번 떨어지면 30%씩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전회차보다 5천만 원이나 더 저렴해졌습니다. 거의 이제 반가격, 반토막이 됐거든요. 그래서 한 1억 정도 갖고 신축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태가 좋고 지금 보이는 것처럼 앞마당 정원 관리가 잘 된 이쁜 집, 그리고 수리나 이런 거 하면 난 머리 아프고, 그리고 너무 오래되면은 또 손볼 것도 많고, 그래서 머리 아픈 그런 분들한테는 이 집이 좀 괜찮은 선택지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낙찰받고 물어줄 돈도 없는 권리관계가 깔끔한 물건이라서요. 초보자들도 쉽게 뭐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뒤로 쭉 당기는데 보시면, 그죠? 이렇게 이제 산을 한쪽 면을 좀 크게 그 공사를 해서 토목이나 이런 걸 깎아내서 이제 전원단지들을 좀 크게 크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원단지에 있는 하나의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위에서 봤을 때 땅에 대한 경계면은 이렇게 이제 이쁜 직사각형으로 한 필지입니다. 그리고 건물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흙밭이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대략 한 4에서 한 5m 정도 되는 그 도로고요. 그래서 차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마당이 좀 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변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본건이랑 비슷한 집들이 많아요. 이쪽이 남쪽이거든요. 그래서 남향으로 이제 향을 전부 다 그렇게 돼서 신축집들도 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집 같은 경우는 시골의 외딴 집보다는 사실상 그 거래가 좀 이런 그 단지로 이루어진 데는 거래가 잘 됩니다. 아파트도 한 동짜리보다는 그 1000세대 이상 이런 데가 거래가 좀 더 잘 되듯이 이런 것도 전원마을로 있는 게 아무래도 거래가 좀 수월한 편이죠. 자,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단층으로 여기 2층으로, 여기는 2층으로 추가 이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돌계단으로 올라가는 이 데크도 이렇게 있었고요. 장독대랑 물, 그 수도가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각 대상을 보면요. 땅은 이제 한 필지, 지목은 대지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있고요. 그래서 179평, 그리고 공시지가가 한 32만원, 그 다음에 66만원이 이제 평당 감정가. 그래서 땅값만 1억 1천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택은 1층하고 2층으로 이루어졌고요. 그 일반 목구조에다가 싱글 지붕입니다. 그래서 1층 23평, 2층은 7평에서 총 30평 정도 되고요. 평수도 나쁘진 않죠. 그래서 각각 건물은 1억 정도 감정이 돼서 총 감정이 2억 3천 정도 됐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얼마냐 이게, 제가 전에 찍었을 때는 한 1억 7천인가 한 8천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한 번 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1억 1천까지도 떨어졌다. 많이 싸졌죠. 그리고 2009년 승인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지은 지 16년 차 되는 건물입니다. 하지만 세월의 흔적이 있긴 하지만 아까 본 것처럼 그래도 건물이나 이런 상태는 나쁘지 않았다. 아까 보는 것처럼 이제 땅은 이렇게 여기 이제 도로죠. 이렇게. 그래서 땅 모양은 지목 대지고 직사각형으로 좀 잘 생겼죠. 이렇게 돼 있어서 아까 이게 이제 건물이 이렇게 있었고 이쪽이 이제 남쪽. 그래서 이제 정남향으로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구조다. 그리고 전체가 여기가 이제 임야고요. 전체가 이제 전원마을 단지로 이루어져 있고, 보면은 중간중간 이빨 빠진 것처럼 집이 안 지어져 있는 군데군데 뭐 이런 데도 있긴 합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전원마을로 구성이 돼 있었고, 그리고 최선순위가 2015년 4월 30일인데 임차 내역이 없죠. 그러니까 아마도 그 집주인이 주인이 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낙찰받고 물어줄 없는 권리관계가 깔끔한, 그래서 명도만 하면 되는, 그래서 이제 초보자들도 쉽게 접근이 가능한 그런 물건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딱히 뭐 조경석, 창고 뭐 이렇게 있는데 신경 쓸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인근에 나와 있는 매물 낮은 가격수는 보면요, 지금 1억 초반대 1억 1000, 1억 볼까요? 1억 1000, 1억 1600, 1억 2천, 1억 6천 순으로 이렇게 싼 매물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연차수가 좀 된데 본건은 지금 한 180평 정도 되거든요. 얘는 이제 땅이 한 200평 정도 되고 땅이 대체적으로 좀 큽니다. 얘는 이제 한 80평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1억 초반대 매물이 좀 있다라는 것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게 처음에 1회 유찰됐을 때 1억 한 7천에서 8천 정도였었거든요. 그래서 좀 비싸지 않았나 뭐 그런 느낌이 들어서 한 번 더 유찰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제 생각으로는 지금 여기서 낙찰이 되지 않을까 뭐 싶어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좀 챙겨보시고, 난 좀 싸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럼 또 기다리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인근의 실거래가를 한번 볼 텐데요. 지금 보면은 먼저 현재 최저가 기준 계산하기 쉽게, 이게 정확한 건 아니에요. 계산하기 쉽게 최저가가 1억 1,600에다가 지금 179평이잖아요. 나누기 하면은 64만원이 나옵니다. 64만원 평당 64만원. 그러니까 2억 3,700에다가 지금 이거 179평이잖아요. 왜냐면은 아까 감평서에서는 땅하고 건물 가격 해서 총 감정 가격이 이렇게 합산해서 나오잖아요. 근데 실제 부동산이 이제 거래될 때는 물론 이제 건물은 이제 떨어지면 시간이 지나면 계속 감가가 되면서 건물 가격은 거의 없습니다. 이 땅값만 있고, 그래서 땅이 큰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평당 땅값이 얼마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주택들이 많이 거래가 되거든요. 물론 이제 신축 같은 경우는 건물값이 좀 있겠죠. 그죠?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2억 3,700에서 179평을 나누면 평당 64만 원이 나와요. 최저가 기준으로. 그랬을 때 인근에 나와 있는 실거래 기준을 볼까요? 여기가 이제 60만 원대라고 해볼까요? 보면은 실거래가, 여기 이건 땅이거든요. 이거는 땅 볼 필요 없고, 이 노란색 위주로 보면요. 지금 170, 180, 그 다음에 150, 거의 다 100만원, 여기는 200만원도 있고, 2022년이에요. 최근 얘도 2025년인데 152만원, 뭐 많게는 210만원, 여기 248만원도 있네요. 2024년 6월인데 248만원 이렇게 돼 있고, 100만원 밑으로는 거의 없어요. 여기 요거 하나 있네요. 요거는 2014년이니까 너무 오래됐어요. 이거는 조금 패스를 해야 되지만 대부분 100만원 중후반, 싼 거는 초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지금 63만원이니까는 거의 절반 가까이 싸졌다 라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현재는 좀 싸지 않나, 충분하게 접근해 볼 만하지 않나. 왜냐하면 그것도 그럴 것이, 땅값 감정까지가 1억 1000이거든요. 그죠? 땅값이 지금 감정이 된 게 1억 1000인데 최저가가 1억 1000이니까 거의 땅값 수준만큼 싸졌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건물의 이제 자세한 상세 내용은 여기 1층인데요. 아까 여기 데크가 있었고, 이게 주출입문, 이쪽이 이제 남쪽입니다. 데크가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방이 하나, 그 다음에 하나밖에 없어요. 1층에 거실하고 뭐 썬룸이 이렇게 크게 좀 빠졌고, 욕실이 하나 있고, 1층에는 방 하나, 그 다음에 화장실이 두 개군요. 여기 보시면 공용 하나 있고, 여기 하나 더 있네. 그죠? 1층에는 방 하나, 화장실 두 개. 2층에는 여기 아까 좀 나와 있는데 여기는 침실만 있어요. 그러니까는 다 합하면 방이 두 개, 욕실이 두 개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1인 가구나 2인 식구, 부부 둘이서 거주하기에는 딱 안성맞춤인 평수죠. 그래서 여기서 위에서 봤을 때는 이제 전부 다 이쪽이 그 전원마을인데, 그 중에서 이제 왼쪽 이쪽은 이제 이빨 빠진 데가 좀 있네요. 그죠? 이런데 이런데 이빨 빠진. 그 중에서 왼쪽에서 좀 올라가서 안쪽에 있는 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이 집이 그 어떤 내려다 보이는 조망은 끝내주겠네요. 위로 가면 갈수록. 여하튼 그런 쪽에 있다. 본건은. 그리고 버스 정류장은 좀 멉니다. 이게 단지, 이게 주도로거든요. 단지 입구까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한 500m인데, 오르막길이 있으니까 이게 그 성인 남자는 8분인데, 평지 기준이니까 이거보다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면내가 가까워요. 아까 여기 주도로가 이렇게 있었고, 여기서 올라오는 거죠. 본건 여기 있고, 여기가 이제 면내가 한 7분, 키로수로 따지면 한 4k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영동고속도로랑 좀 가까운 편이에요. 여기 본건이 여기 있고, 여기가 영동고속도로거든요. 여기가 이제 강원도, 여기가 이제 서울 쪽인데, 새말 IC랑 17분, 그리고 키로수로 따지면 본건에서 이렇게 키로수로 따지면 한 12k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시내는 좀 거리가 제법 있는 편이에요. 본건이 여기가 횡성군청인데요. 이 군청까지 32분, 키로수로 따지면 한 22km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원주공항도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기차역, 여기 횡성역 보이시나요? 기차역. 그 다음에 영동고속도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뭐 위치는 그렇게 좀 나쁘지 않은 편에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축소를 해서 보면요. 여기가 축소를 좀 해볼게요.
여기 왼쪽 위로는 그 홍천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주, 제천, 영월, 평창, 여기가 이제 횡성이니까 횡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기차역이 이렇게 지나가고 영동이 이렇게 지나가고 그 위치에 이렇게 있습니다. 치악산하고 그 다음에 그 스노 웰리 힐리 파크, 이거는 잘 인지도가 휘닉스 파크가 좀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쪽에서 접근하기가 괜찮은 위치에 있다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해보면 가장 좋은 거는 뭐 가격대죠. 1억대인데 전원마을의 단지에 있고 땅 크고 그 다음에 낙찰받고 물어줄 돈이 없고, 그래서 아마 초보자분들도 접근하기에는 괜찮을 거예요. 그 지금 사시는 분만 아마 집주인 같은데 명도만 하면 되니까요. 물어줄 돈도 없고. 그래서 이제 세컨하우스나 이제 그 강원도 쪽에 좀 저렴하고 1억대로 수리 부담 없고 그냥 컨디션 좋은 뭐 괜찮은 가성비라고 하죠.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그런 그 비율을 나타내는데, 아무튼 그런 집을 염두에 두셨다고 하시면 이 집이 괜찮은 선택지일 것 같아요. 가보니까 실제 한번 가보세요. 관심 있는 분들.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햇빛도 잘 받고 남향집에다가 저도 보면서 아, 여기 좀 나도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주변이 너무 조용하고 공기도 맑고 산 중턱에 있으니까 그 풍경도 괜찮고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